자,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그러면은 경매 물건을 가지고 설명을 하도록 그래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자, 이러면은 이제 자, 이 물건이 첫째는 이제 진행을 되고 있는데 한 번 유찰이 됐네요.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어떤 이제 지금 현재 오백십육 평의 지목은 임야고요.
네.
한 번 유찰돼 가지고 이억이네 그냥요. 예, 그 정도 됐다 보면 되네요.
네.
감정은 오십오만 이천 원인데 지금 뭐 그렇게 되면은 금액이 지금 많이 좀 떨어졌네요.
네.
예, 요런 상태에 있는 건데 이 물건이 어떻는지를 보려면요. 아까 제가 이야기했듯이 첫 번째 카카오맵을 보라 했잖아요. 그렇죠?
네.
위치를 이제 봐야 되니까 카카오맵을 열겠습니다.
자, 지정학적 분석을 먼저 하죠.
예, 그렇죠. 지형을 먼저 알아야 된다 이 말이죠.
네.
그래서 멀리서부터 보자 이렇게 했잖아요. 자, 멀리서부터 보겠습니다.
네.
자, 제주도 지형을 먼저 봐야 되거든요. 항상 어, 저 뭡니까, 나무를 보지 말고 숲으로 보라 했잖아요.
네.
자, 이렇게 보면은 제주도의 위치를 이제 좀 아시는 분들은 이해가 빠를 겁니다.
네.
여기가 이제 지금 항만이고 제주공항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지금 번영로라는 거거든요. 예, 번영로고 여기가 제이 공항이 들어오는 데고요. 여기 신항인데 이게 이제 요렇게 가면은 남조로고요. 요렇게 오는 데가 이제 애조로인데 요게 이제 번영로를 끼고 있는 땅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볼 때 위치는 좋아 보이네요.
음, 네. 네.
근데 제가 지금 여기 제가 지금 펜션 있는 동네하고 좀 비슷하네요.
가까운 것 같은데요.
예, 예, 지금 현재 볼 때 여기가 이제 초록마을이라는 데가 여기 있거든요.
네, 그러네요. 네, 예, 네.
자, 보시면요. 제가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네. 좀 확대를 해서 보죠.
아, 예, 맞습니다. 그 동네네요.
아, 예.
예.
조금만 더 가면 거기가 펜션이네요.
예, 예. 예, 예. 지금 이게 지금 보니까 그 지금 포장도 도로도 제가 지금 낸 것 같아요.
음.
이거를.
네.
예. 여기 지금 초록마을이 지금 여기 초록마을이거든요.
네.
여기가 초록마을이고 이 부분이 이제 스마트 시티가 들어온다는 정보를 가지고 가는 강대고요.
네. 네. 네.
저는 지금 여기 펜션이 있습니다. 여기가 예, 예, 예.
그렇죠. <laughs> 네.
예. 그런데 이제 여기 원래 이제 원래 여기 버스 다니던 옛날에 길인데 이 폐도가 돼버렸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게 이제 폐도가 되면서 이 뒤로 이제 도로, 도로가 이제 새 도로가 나다 보니까 번영로가 폐도가 됐는데 이 폐도를 살린 사례거든요.
음. 네.
근데 거기 낀 땅이 나왔네요.
그러네. 공교롭게 어떻게 그렇게 나왔네.
예, 예, 거기 낀 땅이 나왔는데 일단은 이게 view가 좋습니다.
네. 음.
땅이. 제가 볼 때는 오늘, 오늘 경매 물건 분석하면서 일단은 한번 선물을 하나 주는 거라 생각해도 되겠네요.
네. 어, 네.
이 땅은 이제 모르면은 지금 덤, 덤비 들 수가 없거든요.
어, 예.
제가 볼 때는 이게 원래 이게 도로가 아닌데요. 지목이 도로인데 이 도로로 도시계획시설로 도로로 지정됐어요.
음.
그러니까 건축이 됩니다. 이 땅은 건축이 되거든요.
어, 네. 네.
예, 건축이 되는데 이제 자세한 거는 또 이제 지정된 도로를 확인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여기가 이제 어 이제 뭡니까 이제 그 오수관, 오수관로가 문제가 될 수가 있거든요.
네. 음. 네.
그 이제 이게 보면은 위에 보면요, 여기 보면은 삼백이라는 글자가 보일 겁니다. 예, 여기 보이, 여러분들은 보이실란지 모르는데 제가 한번 더 볼게요.
음.
제주도는요, 법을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이 삼백이라는 고지가 참 중요하거든요.
네.
이거 보세요.
네.
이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삼백이라는 글자가 보여요. 표고가 삼백 미터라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삼백 미터를 넘어가지 않는 땅에서 제주도는 반경 이렇게 거리가 또 삼백 미터를 안 넘어가잖아요.
네. 음. 네.
그때는 오수관이 없어도 허가가 납니다.
네.
예, 오수관이 없어도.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삼백 미터가 안 되거든요.
네.
여기는요.
네.
제가 볼 때는 여기 지금 하나, 두 개니까 이백팔십 미터 정도 되겠네요.
네.
표고가.
네.
그럼 이백팔십 미터 고지대에서 또 마을에서 이 삼백 미터가 안 넘어가거든요.
네.
그 안에 들어와 있으면은 자체 정화로 해서 건축허가가 납니다.
아, 네.
예, 그래서 이거는 건축허가가 이제 오수관이 없어도 건축허가가 나는 조건을 가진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어, 네.
이 땅에.
네.
자, 그러면은 이제 도로는 이게 지정된 도로인지를 다시 한번 더 확인해야 되는데, 이게 제가 볼 때는 도로 지정됐거든요.
네. 네.
도시계획시설 도로로.
네.
이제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위에 가면은 실제적으로 한 다섯 동인가를 지금 짓고 있어요. 건물을.
네. 네.
예, 짓고 있습니다. 여기에 짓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 여기서 이제 view가 좋습니다.
네.
이 땅에.
네.
그런데 이 지금 어찌됐든
아, 금액이 그럼 뭐 사십만 원대인데 상당히 저렴한 가격이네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제가 오늘, 오늘은 선물을 하나 드린다 해도 되겠네요.
네. 어, 이 선착순으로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그렇네요.
<laughs> 네.
이게 보면은 해림이라는, 여기 보면은 해림이라는, 예, 보시죠.
네. 네. 네.
여기 지금 이제 해림이라는 이제 이, 이 농장 있는데, 여기가 리조트가 이렇게 잘 조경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렇죠.
이 리조트를 제가 저 평당 천만 원 정도씩 분양을 했거든요.
예.
예, 분양을 한 지역인데, 이제 첫째는 이게 이제 지대가 이렇게 우-, 위에서 내려다보는 view가 참 이쁩니다.
네. 네.
예, 요게 이제 지금 여기서 view가 보이는데요.
네.
요게 이제 제가 이제 카카오맵으로서 위치를 다 이제 확인을 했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카카오맵으로서 위치를 제가 다 확인했습니다.
네네.
자, 확인을 했단 말입니다. 이걸. 그러면은 이 땅이 이제 과연, 자, 도로부를 한번 볼게요. 근데 이 도로가 아직까지 그 도로부는 안 나오네요.
네.
예, 안 나오는데 이 보시면요, 이 해림이거든요.
네. 네.
예, 이 해림인데 정말 조경이 잘 돼 있고 이렇게 도로가 잘 돼 있어요.
음.
자, 요 정도 보시고요.
네.
또 이 땅에 이제 그러면 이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보는 거는 다 보였는데 이제 루리스를 봐야죠.
네.
그렇죠?
네.
자, 그럼 토지이용 계획 확인을 보겠습니다. 자, 카카오맵을 보면서 일단은 위치를 먼저 파악을 했습니다. 주변에 해모시설 없습니다.
네.
주변에 앞에 또 저 뭐야 그 탁 트여 가지고 바다 전경이 잘 보입니다. 이런 것까지 다 확인됐고, 그러면 이제, 어, 루리스를 이제 열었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를 열으니까 위에 보이는 게 일단은 생산관리지역이네요.
네. 네.
그렇죠. 건폐율 그러면 이십 퍼센트를 질 수 있다는 거고, 금, 어, 용적률은 어, 팔십 퍼센트까지 할 수 있다는 건데, 제주도에는 정말 중요한 게 이거거든요.
네. 네.
다른 법령에 보면은 이제 요 지금 현재 보전녹지라는 보전지구가 있어요.
음.
보전지구의 법령이 있어요, 제주도에는.
네.
그래서 경관 이 등급이라고 나오네요.
네.
요거는 이 층밖에 못 짓습니다.
네.
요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은 생태계 사 다시 이 등급이 나오거든요.
네.
이거는 문제가 없습니다.
네.
그렇죠? 지하수도 사 등급이 나오거든요.
네.
이것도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네.
만일에 지하수, 지하수, 지하수가 일 등급이 나오지요. 그러면 개발 행위를 못 합니다.
네.
생태계도 만일에 사 다시 일 등급이 나오잖아요.
네.
또 만일에 삼 등급이 나오잖아요. 허가를, 요거는 삼 등급은 내 땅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내 땅이 있으면은 삼십 퍼센트만 허가 내줍니다. 또 만일에 사 다시 일이 나오잖아요. 내 땅에 절반만 허가 내준다 이 말이지요. 그러니까 가성비가 떨어지는 거지요.
네.
자, 그러니까 만일에 여기 사 다시 일이다. 그러면 여기서 요만큼 절반만 허가 내주는 거예요. 요만큼만요. 그리고 삼십, 예를 들어 삼 등급이 나오면요, 전체 면적의 삼십 퍼센트만 허가 내주는 겁니다.
네.
그래서 땅이 이제 좀 문제인데, 자, 여기 보면은 초지라는 말이 나오네요. 초지.
그러네요. 네.
예, 여기 이제 또 좀 문제가 갑자기 지금 눈에 보이는 게 초지라는 말이 나옵니다.
네. 그렇죠. 네네.
초지.
네.
자, 제주도에는 목장이 많기 때문에 이게 지목은 임야인데요, 초지라는 말이 나와요.
네. 네. 네.
자, 이거는 일반 단독주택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땅이 지금 초지라는 말이 지금 붙었거든요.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이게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지자체 알아봐야 됩니다.
네.
어, 제가 이제 한참 떠들고 나니까 갑자기 초지라는 말이 붙어버렸어요.
네. 예, 예, 맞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보통 보면은 목장에 붙는 거거든요, 이게요.
네.
근데 이제 이게 이제 가보면은 행, 지목은 임야지만은 행태는 목장이라는 거예요, 이게.
네. 네.
근데 이제 이게 초, 초지로 지금 요, 요 초지법이 수도법이거든요.
네.
초지법에 이제 들어가 있는데, 요게 이제 예를 들어서 초지가, 잘 들으세요. 초지가 지정이 된지, 지목이 초지로 여기 지정이 된지 이십오 년이 되면 넘으면요.
네.
이십오 년이 경과가 넘으면은 이게 초지를 뗄 수 있는 방법이, 지목을 바꾸는 방법이 있거든요.
아, 네.
그거는 이제 제가 볼 때 지자체에 알아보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요거는 만일에 경매를 보더라도 요거는 반드시 알아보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만일에 여러분들이 관심 있으시면은 전화 주시면은 제가 확인 다 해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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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저는 그냥 아무 문제 없다 생각하고 지금 계속 지금 제가 이야기를 하다 나갔는데 마지막에 가서 딱 초지가 걸려버렸어요.
네. 네. 네, 그래요.
그럼 이 초지법에 걸려버리면은 단독주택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
또 예를 들어서 뭐 다른 이제 뭐 우리가 카페도 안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 그러면은 뭡니까? 이걸 지목을 바꾸고 초지라는 걸 떼내야 되거든요. 근데 농가주택은 돼요.
네.
이제 그런 것을 생각하시고요. 일단은 지금 여기에서 브레이크가 걸립니다. 제가 땅 개발한 거는 초지가 아니었거든요.
네.
자, 만일에 이걸 봐보세요. 제가 이제 땅 개발한 거는 와흘리 이구사삼이라고 한번 쳐볼래요. 같은 지역인데 초지가 아니었거든요. 같은 지역입니다. 이거 봐보십시오. 초지라는 게 없지 않습니까? 여기 보시면요.
요 구역이 이렇게 녹색으로 초지 구역이 정해져 있네요.
지금 여기 보면은, 아, 여기 이제 요렇게 정해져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요렇게 이제 요런 부분이 초지거든.
네, 건너, 네, 건너편이네요.
딱 걸리가 있네요. 예, 건너편에는 초지고 여기는 초지가 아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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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까 그 물건은 초지라는 게 걸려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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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게 이제 루리스에서 나타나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이제 루리스에서 이제 보면은 생산관리 지역이다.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요 루리스에서 여러 가지로 이제 활용을 할 수 있는데, 지금 이제 저희들이 보고 그냥 닫지 말고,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은 기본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이제 여기를 보면은 제주도에는요, 제주도 땅에는 이거 루리스만 보는 게 아니고요, 부동산 통합열람이라는 걸 봐야 됩니다. 한번 열어봐 주실래요?
네, 네,
아까 이제 부동산 통합열람을 보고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될 게 있어요. 제주도 땅은.
네. 아, 여러분들 오늘 완전 알짜 팁을 막 드리는 겁니다.
예, 요게 요, 자, 자, 이걸요.
네,
이 사이트를 제주도 거는 안 보면요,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네,
이 보전지역이라는 게 보면요, 이거 봐보세요. 이 보전지역이라는 걸 이렇게 이 열람을 안 하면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보전지역을 체크를 해놓고, 아까 이제 <clears throat> 뭡니까, 주소를 한번 입력을 해볼래요.
네, 네. 그 지주번을 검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조천읍입니다. 조천읍. 와흘리.
이오삼이네요.
예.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